욕하기 없기. <laughs> 아니, 제가 언제 뭐 시청자분들 거 보면서 욕했나요? 네, 전혀 그런 적이 없습니다. 저는. 나가세요. 나가시라고요. 아, 나갔네요. 키 육 서버에서 키우고 계시는 국내산 암살. 아, 이게 너무 부럽네요. 축복받은 전투 헤니르. 이게 너무 부러워요. 아, 네. 축하드립니다, 본주님. 그리고 탈 거. 뭐야, 펜리, 뭐야, 펜리르 했어? 와씨, 뭐야, 나 좀 타볼래요. 타볼래요. 펜리르 처음 타봐요. 펜리르. 와, 짜증난다.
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.
이거 캐릭을 사만 투력 찍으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? 알아서 하세요. 알아서 하시라고요. 놀려요? 알아서 하세요. 스카티 팔찌 가세요. 네? 아니, 아, 화내는 게 아니라 여기는 미래였고요. 과거로 돌아가겠습니다.
나를 잊지 말아요. 일조를 살아도.